교대역 국민은행 안에 있는 스템커피라는 곳입니다. 분위기도 되게 좋고 커피 맛도 되게 좋습니다. 아, 여기서 식물도 구매를 할 수가 있나 본데 이렇게 가격이 다 써있네요. 싸진 않은데? 비싼데? 저는 요걸 시켰습니다. 요거는 리치 화이트라는 커피인데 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음, 저는 커피를 잘 모르는 커알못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약간 쓴 느낌인데 뭔가 독특한 향기, 향은 있네요. 약간 단맛이 있는데? 단맛? 음, 저는 그냥 다음부터는 라떼를 마시는 걸로. 단맛 느껴지는 커피는 좀 아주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라 가지고요. 아무튼 분위기 좋고 좋습니다. 여기 교대역 오실 분, 오실 일이 있으시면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달달한 맛이 나가지고 설탕 같은 게 들어간 줄 알았더니만 그게 아니라 생크림이 들어가서 약간 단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. 고소하고 부드러운 느낌은 확실히 있네요.